안녕하세요. 주아유입니다. 여러분들, 제 몸무게 방금 보셨나요? 저 정말 지금 충격적이에요. 제가 지금 앞자리가 사에서 오로 바뀐 거잖아요. 그래서 저로서는 정말 엄청나게 충격적입니다. 사실 뭐 다른 사람들이 아, 오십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 라고 이야기도 많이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눈바디가 중요하지 몸무게는 중요하지 않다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체성분 검사를 하는 게 더 중요하다, 몸무게 중요하지 않아 라고 이야기 또 하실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다 맞는 이야기예요. 다 맞지만은 저는 계속 사십 킬로그램대를 유지를 하다가 앞자리가 바뀐 이 오십 킬로그램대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그 변화에 대해서 혼자 스스로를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안 되겠다 싶어서 다이어트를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빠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식단과 그리고 운동을 같이 병행해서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식단을 좀 조절을 해볼까 하고 있는데, 어, 시중에 되게 많이 나와 있는 다이어트 뭐 보조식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다이어트 식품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는데 저는 사실 여기에 대해서 약간의 선입견을 가지고 있어요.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이런 시중에서 나와 있는 그런 보조식품들은 칼로리가 되게 낮아요. 칼로리가 되게 낮은 대신에 그만큼의 영양소가 많이 고루 분포가 되어 있지 않은 제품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여기에 대해서 선입견을 굉장히 갖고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제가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는 그 환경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저, 제가 요즘에 오후에 근무를 하고 있어요. 오후에 근무를 하다 보니까 아침에 조금 늦게 일어나서 아침은 거의 패스하게 되고, 그리고 일을 가게 되면은 점심쯤에 도착해요. 그래서 점심도 패스하게 돼요. 그러면은 제가 이 저녁 한, 아이고. 이 저녁 한 끼만 먹게 되는 거잖아요. 저녁 한 끼만 먹게 되는 거다 보니까 제가 이 세 끼를 다 먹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게 돼서 영양이 불균형되기도 하고 한꺼번에 많이 섭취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제가 살이 더 많이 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이런 근무 환경 때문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어떠한 그런 보조식품들, 그런 것들을 좀 찾아봤어요. 그런 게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되게 많이 찾아봤었고, 그중에 제가 선호했었던 게 시리얼 같은 거였어요. 시리얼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고 좀 든든하게 채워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전 시리얼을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택하게 된 제품이 있어요. 그 제품이 요거트 밀이라고 하는 제품인데 제가 가져와야겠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짠! 가지고 왔어요. 이 제품인데 이게 시리얼로 구성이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너무 바빠서 아침을 항상 챙겨 먹지 못하시는 분들이 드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거든요. 제가 지금 이 한 팩에 근데 다섯 개가 들어있거든요. 다섯 개가 들어있는데 제가 다 먹고 지금 한 개 남았어요. 한 개. 다 먹고. 이거거든요. 이게 요거트 맛이랑 초코맛, 곡물맛 이 세 가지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좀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선택해서 좀 먹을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이 제품을 선택을 하고 저는 이걸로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제가 아침과 점심을 거의 못 먹는다고 했잖아요. 그래도 최대한 점심 같은 경우에는 좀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아침은 바쁘니까 이 다이어트밀로 먹으려고요. 그리고 점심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두 번은 제가 뭐 회의라든지 세미나 이거 하면서 같이 밥을 먹기는 해요. 그 먹는 거를 제외를 하고선 도시락을 좀 싸갖고 다니려고요. 조금만 한 삼십 분 정도만 일찍 일어나서, 옛날에는 싸갖고 다녔거든요. <laughs> 삼십 분 정도만 일찍 일어나서 점심에는 도시락을 싸갖고 다닐 거예요. 그리고 저녁은 다시 이 다이어트밀 한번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세 가지 맛이 있다 했잖아요. 저는 그 중에 곡물 맛하고 요거트 맛 이 두 가지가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이 어차피 밥을 먹을 시간이 돼서 이거 한 잔 한번 먹고 지금 먹방 한번 찍어볼게요. <laughs> 지금 물을 타왔거든요. 물을 타왔는데 이거 제대로 잘 섞어줘야 돼요. 섞어주고, 그리고 제가 저번에 안 섞고 먹었었는데 가루가 <laughs> 한 번에 입에 탁 들어와갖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거 잔이 흔들어주고 먹어야 돼요. 홈페이지에 보면은 이게 네 시간 정도 포만감을 갖고 있대요. 그래서 네 시간 정도는 배가 뭐 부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 먹었는데 세 시간 <laughs> 정도 되면은 배고파지더라고요. 아직 한참 배고플 나이인가? <laughs> 아, 그래도 되게 맛이 있어서 먹는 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오, 쏟아질 뻔했어. 음. 이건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캬레. 순간 뭐 소주 같은 거 먹는 줄 알았어. 캬. 음.
여튼 저는 이 다이어트 밀 가지고서 다이어트를 한번 시작할게요. 그리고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운동 프로그램을 한번 짜볼 거예요. 일단 저희 센터에서는 운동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각각 선수들마다의 상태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한번 선수들이 진행하는 것처럼 검사들을 진행을 할 거예요. 첫 번째로는 자세 검사를 할 겁니다. 자세 검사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제가 어디가 틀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사진으로 볼 수 있게끔 한번 해볼 거예요. 두 번째로는 관절 가동 범위 검사라고 해서 첫 번째 자세 검사를 했을 때 보여줬었던 가동 범위가 제한된 부분들을 가지고서 각각 관절들의 가동 범위를 단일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단일적으로 봤었을 때 어떤 가동 범위가 제한이 되어 있는지 그것들을 측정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전체적으로 제가 어떤 상태인지를 평가를 해보고 이 상태가 과연 모빌리티가 문제가 있는 건지 혹은 stability가 문제가 있는 건지 혹은 스트렝스가 문제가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보고서 여기에 맞춰서 운동 프로그램들을 한번 작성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과연 제 상태는 어떤 상태인지 한번 검사한 것들과 운동 프로그램들을 작성한 것들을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뿅!
첫 번째로 할 검사는 자세 검사입니다. 자세 검사로는 정적인 자세 검사와 동적인 자세 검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정면 자세, 측면 자세에서의 자세 검사를 측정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할 거는 스쿼트, 동적인 자세 검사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측면 이렇게 측정해 볼 수 있고 지금 할 것은 one leg 스쿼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발 압력까지 어떻게 분포가 되어 있는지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너무 빠르게 지나가 버렸는데 두 번째로는 관절 가동 범위 검사입니다. 첫 번째 검사를 했었던 이 자세 검사에서 제한된 가동 범위를 전체적으로 평가를 해보고 그거에 맞춰서 각 관절별로 검사를 해볼 수가 있어요. 지금 어깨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보니까 얼굴이 많이 보이는데 <laughs> 왜 이렇게 제가 빵떡 같을까요? 다이어트가 시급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하체 쪽도 검사를 하고 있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운동하다가 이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이 파열이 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동 범위가 많이 나오지가 않네요. 그런 단점들을 가지고 있고요. 골반 쪽도 전체적으로 평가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관절 가동 범위 검사 플러스 여기에 대한 근력 검사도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은 복부에 대한 안정성들, 근력들을 평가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그리고 지금 네발기기 자세에 만들어서 흉추 쪽을 회전을 시키면서 회전 가동성을 평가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네발기기 자세 만들어서 다시 골반에 대한 전체적인 안정성들도 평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함된 것들은 가동 범위도 가동 범위지만은 근력 운동 그리고 전체적인 안정성들 전체적으로 다 평가를 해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발목이에요. 아우, 발목 좋습니다. 어우, 좋아요, 좋아요. 아유, 그쵸. 좋습니다. 어우, 이것도 잘 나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도 검사를 해봤어요. 제가 목이 조금 안 좋긴 한데 그래서 좌우 차이가 딱 명확하게 좀 나타나는 <laughs> 그런 모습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검사들을 전체적으로 마칩니다. 자, 이제 검사가 마쳤으니 결과를 봐야겠죠. 이렇게 이혜미 검색을 하고 결과에서 자세 움직임 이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자세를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이게 이천십오 년도 때의 자세 검사부터 지금 있는 거거든요. 아, 정말 이때는 제가 스물두 살이었고 정말 풋풋했네요. 아, 일단은, 일단은 자세를 먼저 봤을 때 옆에 측면 자세를 보게 되면은 그렇게 크게 문제점들을 많이 보이고 있지는 않아요. 위에 보이는 초록색 선이 중립선인데 귀하고 어깨 가운데, 골반 가운데, 무릎 가운데를 지나가야 되는데 저는 전체적으로 좀 잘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측면 자세나 정면 자세에서는 어떠한 문제점들이 많이 보이고 있지는 않은 자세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스쿼트 검사예요. 스쿼트 검사인데 이 <laughs> 왼쪽에 있는 이천십오 년도에 저는 보지 말아주시고요. 오른쪽만 한번 봐볼게요. 오른쪽 스쿼트 자세를 보시게 되면은 골반의 좌우 차이를 좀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노란색 선을 중심으로 봤을 때 오른쪽에 보이는 이 공간과 왼쪽이 보이는 이 공간들 비교를 했을 때 오른쪽이 더 많이 붙어져 있고 왼쪽에는 공간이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이것으로 봐서 움직임 자체가 우측으로의 움직임이 더 많이 일어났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사진입니다. 측면 스쿼트와 같이 한번 봐볼게요. 측면 스쿼트에서 볼 수 있는 거는 발목에 대한 가동성, 골반에 대한 가동성, 그리고 어깨에 대한 몸통에 대한 가동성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저는 발목, 고관절 그래도 괜찮은 편이에요. 괜찮은 편인데 어깨와 몸통에 대한 가동성과 그리고 골반에 대한 안정성들이 조금 떨어져 보이는 사진이네요. 그러다 보니까 허리에서 과도한 아치를 만들면서 lordosis 자세를 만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상체 자체가 조금 무너지는 현상을 발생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앞에 검사한 스쿼트 자세가 괜찮으면은 one leg 스쿼트를 진행을 하고요. 그 스쿼트 자세가 좀 잘 안 나올 경우에는 왼쪽에 있는 step up을 진행합니다. 근데 제가 오른쪽에 있는 이 <laughs> one leg 스쿼트 자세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쪽도 마찬가지고 양쪽 다 일단 전체적으로 너무 밸런스가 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서 느꼈죠. 근력에 대한 문제구나. 나는 가동성에 대한 문제보다는 근력에 대한 문제가 되게 크다라는 것을 조금 뼈저리게 느끼는 사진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심각한 거거든요. 무릎 자체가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게 돼서 valgus force가 좀 강하게 되어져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되다 보면 무릎에도 안 좋고 그리고 엉덩이 근육 자체들도 잘 안 쓰고 있다라는 증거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사진입니다.
마지막으로 발바닥 검사를 했었는데 이 발바닥에서 볼 수 있는 거는 평발인지 아니면은 요족인지 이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발바닥이 굉장히 건강합니다. 좌우에 대한 체중도 고루 다 분포가 되어 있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좀 건강한 발을 하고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거라도 정상이어서. 그리고 아까 검사했었던 관절 가동 범위 검사입니다. 전체적으로 쭉 봤을 때 빨간색이 나오면 나올수록 안 좋은 결과값이에요. 여기에 대한 등급은 A, B, C, D, F로 나눠져 있는데 제가 지금 D등급이 나와져 있죠. D등급이 나와 있는 것들의 항목을 봤을 때 lumbar, 그리고 힙, 여기에서 D등급이 나와지고 있어요. 지금 D등급의 하나는 흉추에 대한 회전이 D등급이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골반에 대한 가동 범위 D등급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복부에 대한 안정성들, 이것도 D등급이 나와져 있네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봤을 때 전체적으로 우선순위를 정한다고 했을 때 일 순위가 골반, 힙, 이 부분들이 좀 많이 안 좋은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체력 검사를 했다면은 이 항목의 수치가 나오게 되는데 저는 안 했으니 이거는 한번 패스해 볼게요. 자, 이제 검사를 해봤으니까 운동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을 해봐야겠죠? 내 몸 상태가 어떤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작성할 수 있는 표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 검사했었던 그런 등급들을 토대로 해서 이 가로 안에 어떤 등급이 나왔는지 전체적으로 쭉 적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쭉 적어봤을 때 가장 낮은 등급이 나타내고 있는 어떤 페이스가 나오는지 그런 것들을 체크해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movement pace, foundation pace, performance pace 이 세 가지로 나눠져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를 해봤을 때 쭉 작성을 했을 때 가장 낮게 나오는 그런 등급들을 가지고서 나의 페이스를 정할 수가 있고요. 무브먼트는 움직임들이 좀 제한이 되어 있는 경우, 파운데이션은 움직임은 잘 나오지만은 이제 근력 운동이 들어가야 될 경우, 그리고 퍼포먼스는 이 근력 운동도 완벽하게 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의 그런 스피드나 아니면 agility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잡아갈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각의 퍼센테이지를 여기에 입력을 한번 해주시고 거기에 맞춰서 운동 프로그램이 작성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운동 프로그램 작성한 거 다들 잘 보셨나요? 사실 이런 식으로 운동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어지만은 각각의 회원들마다 혹은 선수들마다 상태를 같이 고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이런 과정들을 거치지 않고 그냥 뭐 이 운동 저 운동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회원님의 상태, 이 선수의 상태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각각의 상태를 고려를 하는 검사가 먼저 필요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검사들은 한 달에 한 번씩 검사를 하면서 얼마만큼의 변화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측정을 하고 운동 프로그램은 당연히 거기에 맞춰서 변화가 되어져겠죠. 그래서 낮은 단계부터 상위권까지 점차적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운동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이제 다이어트를 결심을 해서 식단부터 운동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것까지 쫙 보여드렸어요. 혹시 지루하진 않으셨는지 <laughs> 걱정이네요. 그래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찍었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감사합니다.